참 예수님, 지난주간은 제가 하지 않았죠. 부짐 신부님한테 제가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 동창 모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하지 못해서 부짐 신부님 아마 잘 들으셨죠? 뭐 젊은 신부가 하니까 저보다 나았을 거예요. 틀림없이. 예, 그래요. 자, 이제 오늘부터는 예수님의 둘째 부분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부분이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우리는 이 부분을, 앞부분은 우리가 강생의 신비 혹은 육화의 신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느님께서 내려오셔서 사람이 되신 그런 부분이고, 오늘 이 부분부터는 우리가 구속의 신비 혹은 구원의 신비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빛이 난 인간이 하느님에 의해서 존엄한 존재가 되어서 하느님께로 올라가는, 그러니까 구원된 존재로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부터 이제 설명하고자 하고는 예수님의 두 번째 부분이고, 바로 이 부분 때는 우리는 그분을 구세주 혹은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칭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둘째 부분 중에 첫 부분으로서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설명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탄생하시고 30년 동안 침묵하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3년을 활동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이 활동 기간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예수님의 공생활이다, 이렇게 우리가 공적인 생활이다 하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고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다가 대사제들과 율법학자, 또 그 다음에 바리사이들, 그 당시에 기득권자들에게 고발당하여 고난을 다 받으셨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이게 언제 일어난 일이에요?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그러므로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역사 안에서 활동하시려는 분이라는 사실과 함께 우리의 시간 속에 함께 계시는 하느님이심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시오 빌라도는 로마 총독의 이름이에요. 그렇죠? 그때 예수님께서 활동했고 실제로 역사 안에서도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것까지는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뭐 에우세비오 교회사라든가 이런 데 보면 다 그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따라서 본시오 빌라도 통치하에서라는 고백은 예수님의 공생활과 함께 죽음과 부활이 일어난 지상의 사건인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공생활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그 전에 예수님의 유년 생활에 대해서 한번 잠깐 살펴보는 것도 뜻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오는 얘기니까. 물론 유년 시기는 빌라도 통치 아래서 있었던 일은 아닙니다. 아구스티노 황제 시절에 있었던 그런 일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으로는 좀 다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여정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오늘은 예수님의 유년 생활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묵상해 봅시다. 잠깐. 성경 중에 유일하게 예수님의 유년기를 전하는 것은 루카복음입니다. 그렇죠? 루카복음밖에 없어요. 거기에 보면 2장 40절에 보면 이것이 아마 유년 시기를 잘 요약한 말이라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기는 자라면서 튼튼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해졌으며 하나님의 총애를 받았다. 이 성경 구절이 유년 시기 전체를 잘 요약한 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말씀 속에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말씀 안에는 성모님과 깊이 연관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이 시기에 성모님의 젖을 먹고, 그렇죠? 그 다음에 성모님의 베개머리 교육을 받고 밥상머리 교육을 받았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통해서 성숙되고 또 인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받으실 거고 기도하는 법을 배웠을 겁니다. 유대인들은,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사실은 그 집안에서 교육하는 게 두 가지 방법으로 교육을 해요. 베개머리 교육과 밥상머리 교육. 이것을 통해서 유대인이 자기 민족의 정체성을 갖고 그 자신의 삶을 살아가요. 아마 그것이 어느 날 아주 작은 민족이지만 끝까지 버텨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어쩌면 예수님도 똑같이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성모님께서 똑같이. 왜냐하면 그게 유다인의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성모님의 베개머리 교육을 통해 신앙교육을 받으셨고 밥상머리 교육을 통해 삶의 지혜를 배웠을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가정에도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신앙교육 그러면 성당에서 해야 되는 줄 알아요. <laughs> 근데 사실은 신앙교육은 베개머리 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잠자리 들 때 아이들하고 함께 기도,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기도. 우린 그거 안 하잖아. 저는 그거 안 하잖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신앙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 아이들이 자기 전에 머리 만져주면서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축복이 너와 함께 있기를 빈다. 저거 내가 옆에다 붙여놨는데 우리 같이 기도하자고 붙여놨는데 저런 기도를 해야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해. 신앙교육은 성당에서 주일학교에서 시키는 게 아니야. 집에서 시키는 거야. 같이 기도. 그 다음에 밥상머리 교육을 통해서 삶을 살아나가는 지혜를 가르쳐줘야 돼. 우리는 그것이 빠져서 학교 교육 이런 것들은 참 많이 시키는데 부모들이 점점 점점 아이들과 크면서 실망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죠? 우리가 점점 아이들한테 실망하고 아이들을 그거 하고 뭐 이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소통의 과정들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 유년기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앙교육은 성당이 아니라 부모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자기 전에 가족들이 함께 기도하고 식탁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면서 가족들의 여정 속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일깨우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그런 자녀들은 신앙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은총 속에 자신의 삶을 살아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 유년기에 손주들한테도 마찬가지고 이거 필요해요. 축복해주고 이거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12살 때 그 루카복음 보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율법학자들과 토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죠? 12살 예수님이 성모님하고 요셉이 없어진 줄 알고 그냥 찾다가 성전에서 만나는 그런 장면이기도 하죠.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아마 성인식을 치렀다는 의미예요. 왜냐하면 율법을 토론할 수 있는 것은 성인식을 치러야 돼요. 그러니까 12살에 성인식을 치른 거예요. 당시 유다인 소년은 12살이 되면 율법을 토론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습니다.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성모님과 요셉에게 예수님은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죠. 그렇죠? 저는 제 아버지의 집이 있을 줄을 모르셨습니까? 여기서 예수님은 단지 인간적인 품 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여기 왔다, 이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을 배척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내가 이 세상에 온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여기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이 이후에 부모의 말을 잘 듣고 지혜가 날로 자라면서 그렇게 컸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 유년기를 통해서 무엇을 보여줘요? 아, 유년기에서도 이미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아버지의 뜻에 대해서도 늘 생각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은 침묵의 시간을 갖습니다. 더 이상 성경에는 나오지 않죠. 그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성요셉의 이야기는 더 이상 성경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30년간 침묵 후에 3년 동안 공생활을 갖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좀 여담으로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가끔 보면 예수님의 형제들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향 나자렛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실 때 고향 사람들이 놀라면서 하는 말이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는가? 이 말을 들어보면 성모님이 예수님 말고 또 아이들을 더 낳았다, 이렇게 우리가 알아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분을 우리가 평생 동정이라고 말했는데 말이 안 되잖아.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요셉 성인이 예수님의 성전 사건 이후에 성모님은 가끔 나타나요, 성경에. 근데 요셉은 안 나타나요. 그렇죠? 그 얘기는 뭐예요? 요셉 성인이 돌아가셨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추측할 수 있잖아요. <laughs> 왜 성모님을 혼자 놔두고 하느님이 먼저 요셉을 데려가셨을까? 그것은 아마 성모님의 동정성을 지켜주시긴 하느님의 섭리가 아니었겠느냐 하고 해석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내가 오늘 설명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야고보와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 이 말을 보면 성모님이 더 나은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 약간의 오해에서 생겨요. 요셉 성인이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유대 사회는 여자들이 혼자 경제적인 능력을 꾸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유대의 풍습에 보면 형제가 그것을 거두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클레오파스라는 말 들어보셨죠? 뭐 우리 클레오파스의 아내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인가요?
아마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그 십자가 밑에 야곱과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이런 말이 납니다. 그 클레오파스 아내하고 야곱과 요세의 어머니는 같은 사람이에요. 같은 사람을 나타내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클레오파라는 분이 요셉의 형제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 예수님과 성모님이 클레오파스 집에 가서 살았어요. 그래서 오늘 나오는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 이 사람들과 그 누이들은 마리아의 아들, 딸들이 아니라 클레오파스 아내의 마리아의 아들, 딸들. 그러니까 예수님과는 무슨 관계예요? 사촌 관계. 사촌. 그러니까 사촌간인데 이제 그 사람 같이 자랐기 때문에 이들을 형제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사촌과 아주 어렸을 때 친하게 지는 걸로 그렇게 교회 교부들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증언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성모님의 아들은 예수님밖에 없고 클레오파스 아내 마리아의 아들들이니까 요셉의 형제의 아들들이다. 우선 예수님이 성인이 될 때까지 요셉 성인이 살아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지 때 잃어버렸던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은 이야기 뒤에는 더 이상 요셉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볼 때 요셉은 예수님께서 어렸을 때 이미 선종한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아까도 성모님의 평생 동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일찍 요셉을 데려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요셉의 형제 중에 클레오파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 십자가상 아래 성모님과 함께 있던 클레오파스의 아내 마리아의 남편입니다. 예수님의 누이의 형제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바로 클레오파스의 자녀들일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여자가 혼자 있는 것은 여러모로 위험하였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으므로 남편의 형제들이 돌봐주었습니다. 그러기에 요셉이 죽은 뒤에 그의 형제인 클로파스 집에서 그의 보호를 받으며 예수님도 이 형제들 곧 사촌들과 함께 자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라고 불렸던 이들이 이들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있던 아래 성모님과 함께 있던 여인 중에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27장 56절에 이를 요한복음에서는 클레오파스 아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로 이분이 바로 야고보와 요세, 곧 요셉의 형제인 클레오파스의 어머니, 아내이며 이들의 어머니라는 것을 성경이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공생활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